안녕하십니까. 나는 어깨 통증 없이 산다의 저자 이용우입니다. 오늘은 견우가 승모근통증 환자들이 자주 묻는 질문, 인터넷상에서 자주 회자하는 질문, 견우한의원 홈페이지 자주 올라온 질문 중에서 아 이거는 승모근통증 환자들도 알았으면 좋겠다 하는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갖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히 승모근통증을 알아보면요, 최근 들어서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사람이 많아지면서 어깨가 아파요, 결려요, 시려요, 어깨가 솟았어요 라고 하면서 어깨한을 찾는 사람이 늘고 있습니다. 대개는 가벼운 근육통에서 어깨 결림이 시작해서 만성화된 경우에는 근막통증과 목디스크 등 다양한 관련 질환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초기에 정확한 치료가 되게 중요합니다. 자, 첫 번째 질문 답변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승모근통증은 왜 생기는 건가요? 대개는 잘못된 자세와 많은 관련이 있고요. 거기에 과음이나 과로, 지속적인 스트레스, 수면장애, 불규칙한 생활습관 등과 관련돼서 증상이 발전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두 번째, 승모근통증은 재발하는지, 초기에 적극적인 치료만 잘하면, 관리만 잘하면, 티칭만 잘 준수한다면 얼마든지 건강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 승모근통증에 한두 잔의 술은 괜찮은지. 일단 통증이 있다는 건요, 염증을 베이스로 하는 겁니다. 그런 염증 질환에 술이 들어가게 된다면 증상은 더욱더 악화되겠죠. 승모근통증이 있다면 가급적 한두 잔의 술도 조심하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 승모근통증에 상체 운동 같은 걸 해도 되는지, 뭐 골프, 헬스, 팔굽혀펴기 등 일단 어떤 부위에 통증이 있다고 할 때는요, 그 부위를 가급적 자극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왜? 또 다른 이 차적인 문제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내가 골프를 할 수밖에 없는, 내가 헬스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면 한의사와 충분히 상담한 다음에 진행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다섯 번째, 승모근통증은 치료가 잘 되나요? 한방치료에 대한 만족도가 높은 질환 중에 하나로요, 적절한 치료, 적절한 관리만 잘 받는다면 만족스러운 결과를 가질 수 있습니다. 목 통증, 어깨 통증, 팔 통증은 무엇보다 예방이 중요합니다. 승모근 통증도 예외가 될 수 없겠죠. 그러나 일단 문제가 발생했다면 초기에 적극적인 치료를 통해서 이 차적인 문제의 발생을 예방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